잡았어. 잡았어. <laughs> 손으로 잡았어. <laughs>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학꽁치, 학꽁치.
와, 이거 뭐야?
뭐가?
물고기 진짜
어, 막 튄다, 뭐가. 우와, 막 튀어.
바꿔요?
어.
응, 바꿔요.
와, 시야가 잘 보인다, 그래도. 우와, 학꽁치, 학꽁치. 학꽁치. 잡았다, 잡았다. 어휴. 놓쳤다.
잡았어요?
놓쳤어. 어, 놓쳤다. 학꽁치가 많네. 학꽁치, 학꽁치. 뛰는 애들이 학꽁치야. 잡았어. 잡았어. 자. <laughs> 학꽁치 잡았습니다. 자, 여기 담아줘요. 어, 잡, 잡았어, 너. 학꽁치 굉장히 맛있는 거야, 이거.
아이고, 씨, 나도 못 거랬네. 잠깐, 이거.
여기 하나 있다. 잡았다. <laughs> 잡았어? <laughs> 파닥거리네. 잘 잡네.
잡았다. 너무 작다.
잘 잡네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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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다 넣어. 옆에 있네. 아이, 떴어. 어, 뒤에, 그렇지. 잡았어, 잡았어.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. 볼까요? 오, 사이즈 괜찮어. 이야. 이야, 이거 학꽁치. <laughs> 갑니다. 오, 많이 있네, 안에. 어, 대단한데. 좋아, 많이 잡어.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여기, 여기. 여기 있는데. 아이고. 아, 손으로는 어렵지. 손으로 잡아버려. 손으로 잡아버려. 자식. 그래, 가봐. 내가 손으로 잡아주겠어. 어, 자식, 손으로 잡기 힘든데? 잡았어! <laughs> 손으로 잡았어.
음.
예. 손으로 잡아버렸어. 자, 여기. <laughs> 쏜살같이, 우리 김병만 아저씨같이. 예. <laughs> 손으로 잡아버렸어요. 오, 재밌다. 손으로 잡으니까.
뭐지? 어, 씨, 맞았네.
학꽁치였어? 어, 여기 있네. 와, 여기, 여기 두 마리. 와, 깊다, 이거는. 깊고. 좀 깊고요. 아, 놓쳤다. 오, 놓쳤다. 오, 놓쳤다. 세 번째. 어디 갔니?
여기 있다. 음,
에헤이. 온다, 온다, 온다. 옵니다. 잡았어. 야, 쏜살같이 잡았어.
진짜 뭐야?
<laughs> 자. <laughs> 잡았어요. <laughs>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학꽁치, 학꽁치. 야, 어, 비린내 난다. <laughs> 확실히. 아, 너 왜 여기 넣어놓지? 어허. <laughs> 여기 하나 온다. 오케이, 온다. 스톱, 스톱, 스톱. 가만히 계세요. 어이구, 어디로, 어디로 가노? 한 번 더 와라. 아우! 어이, 가봤다. <laughs> 버려. 어디 가노? 음. 어, 엄청나게 도망다닌다. 잡았어요. <laughs> 오, 박하지다. 박하지다. 잠깐, 잠깐만.
어디 있어요?
박하지 여기 있잖아. 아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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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야야야야. 아프라, 야야. 끝. 이씨, 겁나 아프다. 오, 진짜 아프다. 와. 돌아보겠네.
좀 위에, 위에 나와 있구나.
그죠?
뭐 있어요?
응. 어, 어, 어딨어? 어디 갔어? 어, 이놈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와. 우와.
뭐예요?
들어갔어. 박하지.
커요?
고만고만해. 없네. 어, 거기, 거기, 거기 있어요, 거기. 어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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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이거 아니네. 에이! 어, 안 물어, 왜? 어. 어, 원래 힘을 하면 조금 물거든. 얘가 안 무는 거 보니까 아직 바로 붙어. 눌렀어, 눌렀어, 눌렀어. 밑에. 어, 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뒤로, 들어와, 뒤로, 뒤로, 들어와. 학꽁치 가져가. 걔도 가져가. 한 번만 볼게, 근데. 한 번만 보고. <laughs> 이야. 잘하네. 몇 번 했네, 또 이제. 막 줘야지.
감사합니다.
캠핑 왔어?
네?
캠핑?
아니요. 잡으러 왔는데요.
잡으러 왔어? 맛있게 끓여 먹어. 어.